오케이, 자 갑시다. Let's go, 화이팅! 오늘은 장갑 시작해줄게요. 까라체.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크동입니다.
무너뜨려라! 법, 법이 안 통하면 법이 안 통하면
오! 나서스! 아, 이 나서스 덱을 많이 했는데, 자, 최근에 요술 나서스 덱도 했거든요. 하지만 일단 나오는 거는 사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짚고 갑시다. 올 나서스로 간다. 오늘 무엇 할 거냐? 바로바로 생각났어. 이거 <laughs> 선봉 나서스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나서스의 여러분 단점이 뭡니까? 나서스의 단점은 이렇게 겹친다는 거죠. <laughs> 뭐야 잠깐만. 야, 데칼코마니야? 야, 상대방도 왜 나서스가 똑같이 있냐? 그러니까 선봉 나서스로 그 나서스의 단점이 몸 약한 걸로 뒷라인까지 녹인다는 걸로 갈라 했는데, 아, 겹쳐요. <laughs> 아, 이 판 잘 모르겠다. 일단 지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쳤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겹치냐 나. 야, 여기 reroll한다 미친. <laughs> 야, 이 reroll에서 나서스 찾고 있어. 와, 나서스 일곱 마리. 아, 괜찮아요. 저는 slow reroll에서 나서스 삼성 찍겠습니다.
아하!
괜찮습니다. 야, 역시 나서스 초반에 강해요. 진짜 강해. 갑바나 많이 챙겨둡시다. 갑바를 많이 가져가야지 선봉대 할 때 좋겠죠. 좋았어. 등불에서는 아, 마음에 들지 않는데. 아, 레벨업은 못해요. 레벨업은 어차피 못하고 그래도 최대한 강하게 가줍시다. 이기면서 간다는 마인드. 뒤집개는 크립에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야, 사연승 너무 좋은데? 아, 처음에만 안 졌으면 좋았을 텐데. 오케이, 이 정도면은 킹 뿌지 않아요. 오케이, 나서스 천천히 나온다니까. 삼성 두 명이 나와요. 전혀 조급해할 필요가 없어요.
이건 내 차지야.
그렇지.
언제든 되어 있다.
오케이, 야, 브라움도 좋다. 아, 근데 뭔가 좀 아쉬운데? 오케이, 나서스 일단 선봉대 올려줄게요. 이게, 아, 선봉대 근데 너무 많이 해가지고 선봉대한테 이렇게 태블막 넣으면 되거든요. 태블막 넣고 가면은 필수입니다. 근데 뭐 꼭 필요하진 않아. 왜냐면은 이번 판에는 또 나서스로 야무지게 할 거니까 꼭 필요하진 않는데 뭐 치감은 있으면 좋죠. 아, 지는 거 오히려 좋아요. 뒤집게 먹으러 갑니다. 초밥집으로 목표 변경, 목표 변경. 요거 딱 사선봉대까지 딱 받아줍시다. 이제 나서스 선봉대 넣고 육 레벨 육선봉각. 오케이, 합격. 아, 나서스 삼성 너무 세. 아, 돌려줘요 내 나서스. 킹딴 연은 먹어줍시다.
나서스 두 마리 남았죠? 두 마리만. 오케이, 선봉대는 잘 나오는데, 근데 아니 잠깐만, 나서스가 나와야 돼. 아, 졸라 깜질맛 나네. 아, 내 돈 돌려줘. 이거는 이거 만들면 되거든. 이게 또 결국에 딜을 늘릴 방법이 없으니까 좀 성배로 주문력을 올리고 갈게요. 이런 거 안 하면은 나중에 딜이 없어. 그러니까 아무리 나서스한테 딜템을 박는다고 해도 뭐 성배는 있으면 좋으니까.
눈도 깜짝 안 한다.
뭐 지금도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나서스 쓰는 사람이 너무 많다. 잠깐만. 야, 여기도 나서스 다섯 마리인데? 아니, 나서스가 이렇게 인기 기물인가? 하, 왜 이렇게 나에게 고단한 시련이 오는 건가? 파동이에게 봄날이 오는가? 그날이 올까요? 글쎄요. 아, 그래도 이기면서 가서 다행이다 진짜.
오늘은 서로 싸우지만
후. 아, 어떻게 이렇게 방템만 나오냐.
언젠가 판으로
하지만 나서스 삼성은 나왔다 일단. 아, 이거 딜템을 박으려고 했는데, 아, 이게 이렇게 뜨면은 애매한데요? 아니, 어떻게 가야 되지? 약간 덤조랑 용발 각은 보이는데 그거는 너무 너무 탱템인데. 일단 그냥 갑시다. 어차피 뒤집개도 먹어야 되니까 일부러 아이템은 안 쓰고 갈게요. 아, 그리고 오늘자로 패치로 여러 개가 너프됐거든요. 라칸이나 그런 것들이 너프돼가지고 지금 약간 존엄이 니달리거든? 니달리만 이상하게 너프가 안 됐어. 뭔가 뭔가 누군가의 계략이 분명해. 말도 안 되거든? 오케이, 가볍게 이겨주시고. 니달리는 본섭에서 아예 관짝으로 보내려는 건가? 자, 이제 삼성 찍었으니까 계속 계속 레벨업 하면서 갈게요. 아, 기간 카타리나 저것도 좋아. 그러니까 카타리나 덱이 다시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드나 그런 것들이 너프 되다 보니까 대장군 쪽이 은근히 괜찮은 것 같은데, 하지만 내가 팔선봉을 간다면 팔선봉을 간다면 저 카타리나도 전혀 나의 상대가 되지 않을 거예요.
진영을 무너뜨려라!
그러니까 지금 지금 말고요. 지금 말고 이따가 이따가 <laughs> 복수합니다. 기다리십시오. 와, 얘는 진짜 좋겠다. 야, 나도 이 일을 했어야 됐나? 쟤는 나서스 삼성 찍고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지고 가고 있거든? 이런 거 보면은 이 리롤이 나쁘지도 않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다가 신성이라서 고정 피해라 선봉대 카운터가 될 가능성이 있긴 하거든요. 어, 그거는 뭐 한 십 분 후에 고라파동이 생각해주지 않을까요? <laughs> 미래의 내가 생각해주겠지. 몰라 몰라, 어떻게 해서든 되겠지. 와, 잠깐만요. 잠깐만. 야, 스웨인 뒤집기가 있는데? 설마 남겨주나? 설마? 아, 잠깐만, 이러면 바꿔야 돼. 아니, 이거는 나중에 하려고 했는데. 자, 레벨업 해주고, 이거 <laughs> 아, 이거 선봉대 스웨인이 솔직히 더 좋은 것 같거든, 아무리 봐도. 선봉대 스웨인을 해야 될까? 아, 이거 파는 거 솔직히 에반 것 같아. 아, 그니까 뒤집 저거 저 집게로 빼는 것도 에반 것 같아. 스웨인이 더 좋아. 아, 근데 템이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하거든요. 이걸로 가자. 이걸로 나쁘지 않다. 한 여조합에다가 구렙 가면은 사업수자 육선봉까지 되거든요. 그러면은 저기 아무것도 못할걸? 이게 제드덱 상대로도 진짜 좋은 게 나중에 나서스가 그 공속 감소도 걸 수 있고 선봉대가 기본적으로 안 죽거든요? 제드가 때리지. 그러면 스웨인이 변신해. 그러면 피흡을 해. 그래서 이게 제드덱 상대로 엄청 좋아요. 나서스는 미안하다. <laughs> 굳이 나는 이기고 싶다, 나서스. <laughs> 오케이, 선봉대 스웨인 나이스. 아, 여기도, 아, 진짜 나서스 너무 많았다니까. 왜 이렇게 갑자기 갑자기 많은지 모르겠어. 내가 하려고 하면은 인기가 많은 건가? 기묘합니다. 기묘해요. 아, 그래도 단단하죠? 이게 단단, 어... 어...
싸늘하다.
버티나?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야, 여기는 왜 또 강하냐, 아까 애보다. 아, 이거 선봉대를 빨리 늘리긴 해야겠다. 아이템이 안 나왔는데? 자, 일단 레벨업 계속하고 그걸로 가죠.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일단 이게 딜이 어느 정도 나와야 되니까 일단 용발은 당연히 그 마조용으로 넣어두고 거결까지 넣는 게 맞는 것 같아. 거결을 넣어야지 그 피해량 증가가 진짜 개꿀이거든요. 이게 딜템이나 다름없어. 도장에다가 쇼진까지 딱 넣으면은 나름 아이템 나쁘지 않아요. 확실히 좋은데? 야, 내가 나서스 했으면은 상당히 후회했을 것 같아. 아, 스웨인 사랑한다. 자, 이제 레벨업 해서 팔 레벨 그리고 육선봉까지. 야, 이러면은 근데 문제가 쇼진 쓸 데가 없다. <laughs> 아, 이게 쇼진 쓸 데가 없네요. 팔 레벨에 일단 조합은 완성됐는데 구렙 간다면은 용의 영혼 하나 넣을라나? 이게 기강 카타 이거 이깁니다. 내가 혹시라도 이게 선봉대가 마저가 오르긴 하는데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거든요. 그래서 용발 같은 거 주면은 받는 마법 피해 감소가 있어가지고 진짜 웬만해선 안 녹아. 그러니까 내가 만일 다른 애들이 녹더라도 마인드가 뭐냐, 스웨인이 다 정리한다는 마인드.
아하!
응, 안 녹아. 뭐 대장군도 별거 없죠. 그렇지. 이게 사코짜리 선봉대가 중요해요. 씨씨 때문에. 여기 영어, 와, 야 잠깐만, 여기 삼성 찍고 왔는데? 풀템에다가. 하지만 내가 진짜 이거를 내가 해봤잖아요, 제드덱을. 진짜 저거 스웨인 백만 년 때리거든요.
자, 일단 나서스도 안 녹아. 잘. 나서스 녹았고 드롭 때리고 이제 선봉대 스웨인 저걸 때리면은 피가 안 달죠? 그리고 변신하면은 또 피증이 있거든. 요런 식으로 카운터를 칠 수 있다. 삼성제드도 별거 없다. 까라체. 그렇지. 오른 나이스. 아, 오늘따라 초밥 운이 진짜 좋네요. 이거는 당연히 오른 넣어서 이거 성배까지 있어가지고 더 좋겠다. 개꿀. 얼심 두 개. 이번엔 달라. 그러니까 이게 필요했던 게 저거 필요했거든요. 아트록스가 있었어야 저 K를 끌어가지고 선봉대는 약간 그니까 업선봉대 덱도 하려고 하거든요. 왜냐면은 저거 아트록스 있으면은 저 때부터 내가 저 딜라인을 이길 수 있어. 아무튼 이렇게 씨씨 걸면은 아무것도 못하죠. 아닌가? 내가 아무것도 못하는 건가? 아니야, 이거 스웨인을 못 잡아 결국에. 용발까지 있어가지고 절대 안 죽거든? 안 죽죠? 안 죽죠? 안 죽죠? 아, 안 죽죠. 스웨인 안 죽죠. 야, 왜 이렇게 나는 만났던 사람들만 만난 것 같냐? 여기도 방금 전에 만난 것 같은데. 아이, 뭐 시시하다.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세트는 좀 세트는 좀 불편한데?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다. 오, 아니야 아니야. 용발이라 버티긴 했거든? 아, 이거 거기에 버그 났네. 거기에 스택이 안 쌓여. 아, 아 진짜 이거 이기긴 했는데, 와, 이거 버그가 진짜. 구랩을 땡기진 맙시다. 어차피 지금도 강한 것 같으니까 넣을 것도 없어. 애초에 레벨업 하면은 지금 용의 영혼도 없어가지고. 자, 이러면 아트록스가 무조건 끌어야 되니까 가인이 맞죠. 근데 여기도 내가 봤을 때 잘못 선택했어. 저 신성으로 타는 게 아니라 저 삼성 나서스를 이용한 뭔가로 탔어야 됐지 않을까? 저 보세요. 얼마나 저 삼성 나서스 저 선봉대를 약간 주진 않았지만 <laughs> 잘 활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양심이 타들어간다. 가볍게 이겨주고요. 야, 드디어 왔다. 굴에 도착했고 용의 영혼 하나 넣어줄게요. 그러니까 꼭 그 이게 삼용의 영혼이 마지막에 넣어주는 게 진짜 좋다. 트포? 아, 근데 트포는 또 애매한데? 오른? 아니야. 오른보다는 아트가 더 낫겠죠?
한바탕
아, 그렇지. 오른까지 이성. 아, 근데 다행이다. 와, 상대방 삼성 케일 한 마리 남았어. 진짜 다행히 지금 케일 덱이 겹치거든요. 그래가지고 상대방이 삼성 케일 못 찍고 있어. 나 이거 케일 견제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이거 불안해. 저거 삼성 케일 찍으면은 질 수도 있거든. 하지만 그 말인즉슨 이 꼴은 뭐냐, 지금은 절대 안 진다는 겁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쉽구만. 이거 슬슬 저 제드덱 만날 차례거든요. 이거 일 등 제드덱 만날 차례니까 뒷배치로 옮겨줄게요. 오케이, 만났죠? 이거 괜찮거든? 그렇지. 선봉대 오름 먼저 때리면은 이게 맞아주면은 궁을 쓰니까 오히려 좋아. 아, 근데 확실히 제드가 또 너프 된 게 체감이 되긴 하는 것 같아. 뭔가 안 녹는 게 더 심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그냥 선봉대가 제드 카운터인가? 어찌됐든 저찌됐든 좋다. 그 와중에 나서스 딜 일 등 좋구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케일 견제해야 되는데? 아니, 안돼. 잠깐. 아, 먹었다. 야, 이거 큰일 났는데. <laughs> 서풍으로 어떻게 변수를 만들어 봅시다. 아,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아, 삼성 케일 미치. 스웨인 이성이라도 찍어야 돼. 아, 이건 안 찍을게요. 트타는 일부러 서풍 활용해야 되니까 안 찍고 갈게. 아, 스웨인 제발 어디 갔어? 이거 올리자. 이거 앞라인 다시 올려야 된다. 자, 일단은 케일 서풍 걸었거든요. 서풍 무조건 거는 게 맞거든. 제드가 혹시 죽여주나? 삼성케 혹시 죽여주나? 혹시? 제발 죽여야 되는데. 아, 야, 잠깐만. 야, 이거 서풍 걸면 안 되나? 아트가 케일을 못 걸었거든요, 방금 서풍 때문에. 아, 이거 생각을 잘해야겠다, 배치를. 자, 이렇게 끌고. 아, 야, 너무 세다. 야, 한 대 치니까 그냥 다 죽는데? 아니, 제발, 제발. 아, 잠깐만, 돈이 없어. 나 이거 사야 되는데, 진짜. 야, 팔아? 야, 이거 육선봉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어차피 신성이 고정 피해잖아. 미친 판단? 야, 간다. 미친 판단 갑니다, 이거. 몰라요, 이거. 서풍. 그래도 이거 케일 띄우는 게 맞긴 하거든. 아, 근데 이거, 아, 선봉대 깬 거 미치겠네, 진짜. 아, 이게 아니야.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변신할 때까지만 좀만, 좀만 그, 좀만 버티면, 좀만 씨씨로 버티면 되거든? 아, 제발. 어, 잡은 것 같은데? 아, 이게 미친 판단이지. 그렇지. 다시 브라운까지. 다시 브라운까지. <laughs> 야, 이게 나오네.
자, 이제 더 이상 업그레이드 할 건 없죠. 그냥 잘 싸우기만 하면 돼요. 여기. 아, 삼성이렐은 좀. 이 배치를 좀 더 잘해보자. 이거 이게 진짜 배치빨이야. 야, 옮기는데? 잠깐만. 이렇게 가자. 어, 그렇지. 다 보고 있어요. 서풍저격 갑니다. 이렇게 케일 뛰었고. 케일 땡기나? 케일 땡겨야 되는데. 아, 야, 케일 못 땡겼어. 잠깐만. 케일 풀피긴 한데 버티기만 하면 이기거든? 스웨인 제발. 스웨인 제발 버텨봐. 어우, 야, 잠깐만. 버틸만 한데? 와, 미친. 오케이. 자, 이상으로 스웨인 스웨인 선봉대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따봉.